이사야 변론 주거 51번째 시간입니다. 이사야 54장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원한 긍휼과 자비에 대해서, 홀로 된 여인의 자식에 대해서, 영원한 화평케 할 언약에 대해서 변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장 53장과 같이 만민을 위하여 죽으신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지는 열매를 특별히 영원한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준다는 것을 가르칠 때 남편이 없이 난 자의 자손이 세계 열방을 얻고 새로운 시대를 이룬다고 하였습니다. 이스라엘의 회복은 에덴 동산의 회복으로 세계 통일의 지상 천년 평화왕국이 이루어지는 일을 뜻했다. 이렇게 말씀을 할 수가 있고요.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은 언약의 말씀대로 영원한 축복을 주관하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인 것을 또한 말씀하셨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1절에서 3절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잉태치 못하며 생산치 못한 너는 노래할지어다. 그렇지 못한 너는 외쳐 노래할지어다. 홀로 된 여인의 자식이 남편 있는 자식보다 많음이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네 장막들을 넓히며 네 처소의 휘장을 아끼지 말고 널리 펴되 너의 줄을 길게 하며 너의 말뚝을 견고히 할지어다. 이는 네가 좌우로 퍼지며 네 자손은 열방을 얻으며 황폐한 성읍들로 사람 살 곳이 되게 할 것임이니라. 만민을 위하여 죽으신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지는 열매는 특별히 영원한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준다 그랬는데, 여기 보니까 남편이 없이 난 자의 자손이 세계 열방을 얻고 새 시대를 이룬다고 한 말씀입니다. 결국은 아담과 하와의 범죄로 말미암아 말씀 중에 순종치 않으므로 이는 세상도 망했고 또 인간도 죽음이 왔죠. 그런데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순종하는 그런 역사로 이제는 하나님의 참다운 자녀를 삼는 일이 있다. 그래서 여기 보면 홀로 된 여인의 자식이라 그랬죠. 그래서 홀로 된 여인의 자식은 이제 남편이 없이 난 그 예수님을 뜻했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래서 신성화가 인성을 가진 예수님의로 말미암아 이제는 영적 이스라엘인 예수 믿고 중생받은 자들이 영적 이스라엘이다 이 말입니다. 이게 참된 이스라엘이죠, 사실은요. 그래서 여러분이 갈라디아 3장 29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그리스도에 속한 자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이렇게 되어 있죠. 이걸 아직도 구분하지 못하고 기독교인들이 이스라엘 그러면 육적 유대인인지 알린다면 그건 잘못 알고 있는 거지요. 그것은 언약을 이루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택한 것도 사실이지만은 예수님이 십자가 못 박혀 들어가서 마가다락방에 새로운 재단이 생길 때 그때는 이제 만민의 하나님이 된 것이지 또 육적 이스라엘 하나님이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거든요. 예수님 그 중상받아도 구원받아야 참된 이스라엘이다. 그 하나님께서는 뭘 주려고 하느냐? 황폐한 성읍들을 다시 이제는 견고하게 한다는 이 말씀은 빼앗겼던 에덴 동산을 다시 찾아줘서 완전한 축복으로 어쩌면 이제는 풍부한 그런 시대를 이루어준다는 그 말씀이죠. 그래서 이런 일들이 바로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뜻이다. 그래서 만민이 복받는 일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만민이 복받게 되는 것이다. 이렇게 봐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그 중상받아야 하나님의 영원한 축복을 누릴 수 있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래서 다시 이걸 조금만 설명을 한다면 아브라함의 자손 중 여자의 후손이라는 것은 아담의 후손이 아니고 여자의 후손인데 남편 없이는 사람의 씨로 말미암아 뱀의 머리를 친다는 것이 이제 이긴다는 것인데요. 창세기 이제 그렇게 나왔죠. 그 여자의 후손이 이게 이제 예수님이 된 것이죠. 그래서 마귀 권세를 이겨서 예수님을 통하여 이제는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질 때 이때 마리아가 뭐라 그럽니까? 처녀가 성신 잉태한다는데 주의 천사가 오니까 주의 계집종이 오니 복종하나이다. 이렇게 해서 그 순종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예수님이 이 땅에 인간의 생명을 구원하는 구세주로 온 것이죠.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요한복음 19장에 보면 이렇게 돼 있죠. 예수님 십자가 못 박혀 들어가실 때 이제는 사도 요한 보고 뭐라 그럽니까? 마리아 보고 이제 어머니라 그러고 또 마리아 보고는 사도 요한을 뭐라 그래요? 아들이라 그랬죠. 여기 큰 의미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로마서 8장에도 보면 맏아들이 예수님을 맏아들이라고 그래놓고 그 맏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려고 하신다 그랬죠. 이것이 여기서 좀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이 바로 뭐냐? 이런 말세 사명자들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의 참아들의 면모를 얻는 것인데 이거는 상속권을 받고 이건 세세 왕권의 축복을 받아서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들을 통하여 세상을 통일하고 완전한 에덴을 축복을 주신다는 그 말씀을 이루는 과정이거든요. 이것도 여러분들이 빠짐없이 또 믿어야 될 겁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21장 20절 23절에 보면 사도 요한에게는 내가 올 때까지 머물러 두게 하고자 한다 그랬죠. 그래서 이것이 바로 재림들을 영접하는 사명이고 그 사명을 한 것이 계시록이죠. 그 계시록을 깨달으려면 예언서를 알아야 되니까 예언서 계시록을 마지막으로 깨달아서 이 세상의 전함으로 순종하는 자들로 천년왕국을 건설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이 말입니다. 그 일들을 여기서 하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황폐한 성읍들로 사람이 살 곳이 되게 할 것입니다. 그랬죠. 네 자손은 열방을 얻는다. 이런 말씀을 했거든요. 이런 일들이 이제 하나님의 땅을 찬 경로로 다 이루어지는 역사다. 그래서 말세 사명자라는 것은 이마진 14 4천을 말했는데 그건 사도 요한의 사명의 계대자다. 이렇게 믿는 것이 맞습니다. 지금까지 예수 믿고 중생받으라는 이러한 목사, 전도사, 장로들은 누구의 계통적인 사명자입니까? 베드로의 계통적인 사명자죠. 그래서 이제 재림주가 올 때는 요한의 계통적인 사명자가 와서 하나님의 본래 뜻은 완전한 성전화를 이루는 것이 뜻인데 그것이 천년왕국이 이루어진다. 이 말씀이 여기에 함축적으로 숨겨져 있는 겁니다. 이런 일들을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것이 여기 하나님의 역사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4절에서 8절입니다. 두려워 말라. 네가 수치를 당치 아니하리라. 놀라지 말라. 네가 부끄러움을 보지 아니하리라. 네가 네 청년의 때에 수치를 잊겠고 과부 때의 치욕을 다시 기억함이 없으리니 이는 너를 지으신 자는 네 남편이시라. 그 이름이 만군의 여호와이시며 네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시라. 온 세상의 하느님이라 칭함을 받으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너를 부르시되 마치 버림을 입어 마음에 근심하는 아내 곧 소시의 아내 되었다가 버림을 입은 자에게 한같이 하실 것임이라. 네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내가 잠시 너를 버렸으나 큰 긍휼로 너를 모을 것이요 내가 넘치는 진노로 내 얼굴을 네게서 잠시 가리웠으나 영원히 자비로 너희를 긍휼히 여기리라. 네 구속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것은 이제 동정녀 마리아 몸에 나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영적 이스라엘이 절대로 수치를 당치 아니하고 새 시대를 이루는 데는 버림을 당했던 아내가 다시 긍휼함을 받고 받는 것 같이 이제 하나님을 떠났던 민족들이 돌아와서 영원한 긍휼과 자비를 입게 된다 이 말이죠. 지금 육적 유대인들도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으니까 하나님을 떠났죠. 또 이 이방인들은 어찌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섬기지 못했던 자들이고 죄만 짓고 우상을 섬겼던 자들이죠. 이런 자들이 긍휼을 입게 된다. 마치 소시대 아내가 아주 부패돼서 나갔다가 다시 그러하게 긍휼을 베푸는 것 같은 것이다. 그래서 여기서는 하나님이 우리의 남편이다 이렇게 돼 있죠. 이게 이제 신약으로 나오면 예수님이 우리의 신랑주 예수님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은 새 시대를 이루는 축복의 방법을 지금 말씀하시는 건데, 이것은 새 시대가 이루어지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씨로 말미암아 이루어지는 일이다. 이것은 본래 선택받았던 육적 유대인도 마찬가지고 또 이방인들도 마찬가지고 하나님의 긍휼 안에서 예수 믿고 중생받아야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이고, 또 인간 영반에는 이 말씀을 받아들여서 죽지 않고 세세가고 주님 변성치는 남은 종 남은 백성이 돼야 새시대 축복을 누릴 수 있는 사람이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런 일들이 이제 여러분들이 때가 찬 경륜 속에 여러분이 로마서 11장을 보면 이게 나오죠. 참감람나무와 돌감람나무 얘기를 하시면서 이제는 참감람나무를 찍어서 돌감람나무를 접붙여서 열매를 맺게 하신다 그랬죠. 그런데 뭐라 그럽니까? 이제는 참감람나무도 아끼지 않은 것처럼 너희 돌감람나무도 하나님이 아끼지 않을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거는 바로 뭡니까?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차기까지 이제는 너희는 완악하다 그랬는데 이것은 임마진 10만 4천 명이 이루어지게 되면 육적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회개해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또 그렇다 해서 우리가 예수님 중생받은 기독교인들도 순종하는 자들은 새시대 축복을 또한 누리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영원한 왕국을 이루는 것인데 그것이 먼저는 천년왕국이다 이 말입니다. 천년왕국을 먼저 이루시고 천년왕국 후에 백보좌 심판 후에 무궁세계의 역사를 믿는 것이 성경을 바로 성경대로 언약대로 믿는 겁니다. 성경적으로 본다면 인류 6천년의 역사를 하나님 지금까지 축복하셨고 이제는 천년왕국으로 다시 완전한 축복의 나라를 이루게 되게 하시고 또 이제는 천년왕국에는 백보좌 심판 후에 영원한 무궁세계의 완전한 축복의 나라를 이루는 것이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바로 깨닫는 것이다 이 말입니다. 이것이 인간들에게 최고의 지식이 될 수 있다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일들을 하는 일을 약속한 것이 바로 9절 10절이죠. 이는 노아의 홍수에 비하리로다. 내가 다시는 노아의 홍수로 땅 위에 범람치 않게 하리라. 맹세한 것 같이 내가 다시는 너를 노하지 아니하며 다시는 너를 책망하지 아니하기로 맹세하였노니 산들은 떠나며 작은 산으로 옮길지라도 나의 인자는 네게서 떠나지 아니하며 화평케 하는 나의 언약을 옮기지 아니하리라. 너를 긍휼히 여기는 여호와의 말이라. 이 언약은 다시 피하지 못할 영원한 언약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산을 옮길지언정 이 화평의 언약은 옮겨지지 않는다. 완전한 새 시대를 이룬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요약적으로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히 깨달은다면 지금까지 6천년의 역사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게 하시고 이제는 새 시대를 이루게 해서 천년왕국을 이루시고 천년왕국에 또 이루고 난다면 백보좌 심판 후에 영원한 무궁세계까지 약속하신 것이다. 이렇게 믿어야 이 영원한 언약의 말씀을 여러분이 깨닫게 되는 겁니다. 일부 종교나 일부 탈선된 이단단체 같이 천년왕국만 믿어서도 안 되고 영원한 무궁세계만 믿어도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믿어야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믿는 것이고 하나님의 이 언약의 약속을 비밀을 믿고 지켜야만 그 복을 누리게 되기 때문에 이 시대의 최고의 지식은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잘 깨닫는 것이고 언약의 말씀대로 믿어야만 하나님의 언약대로 축복을 받게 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문자 그대로 다 믿어서 그것이 이루어지는 것이 또 그 실천하고 순종하는 것이 이제 복받을 조건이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홍수 심판도 그런 것이 한번 있었지만 다시 홍수 심판 같은 건 없다 그랬죠. 이것은 인간 종말에 이제 불로 할 심판의 모형으로 보여준 것이죠. 그래서 심판 후에 또 새 시대가 올 걸 보여준 것이다. 이렇게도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물심판으로 말미암아 노아의 의로운 씨로 이제는 세상을 이렇게 충만케 하는 이런 일이 있게 된 것처럼 이제 인간 종말에도 노아처럼 의로운 사명자들이 나와서 이제는 이 시대에 방주를 이루어서 그것이 첫째 기회인데 그 방주로 말미암아 이제 천년왕국의 축복을 누리게 되고 천년왕국에는 무궁세계의 축복을 누리게 되는 것이 하나님의 하시는 약속의 방법이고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는 일이다. 그래서 결국은 영원한 무궁세계까지도 하나님은 약속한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것이 이제 11절에서 14절에 나오죠. 또 곤고하며 광풍에 요동하여 아내를 받지 못한 자여 보라 내가 화려한 채색으로 네 돌 사이에 더하며 청옥으로 네 기초를 쌓으며 홍국으로 네 성첩을 지며 석류석으로 네 성문을 만들고 네 지경을 다 보석으로 꾸밀 것이며 네 모든 자는 여호와의 교훈을 크게 여호와의 교훈을 받을 것이며 것이니 네 자녀는 크게 평범할 것이며 너는 의로 설 것이며 학다가 네게서 멀어질 것인즉 네가 두려워 아니할 것이며 공포 그것도 너를 가까이 못할 것이라. 이제 항상 제가 말씀을 볼 때 선구적인 종을 중심으로 말씀을 썼기 때문에 선구적인 종은 큰 시련과 환난 풍파를 많이 겪게 돼서 인간의 도움을 받지 못하고 또 하나님 앞에 버림받은 것 같은 그 시련의 기간이 있다 이 말이죠. 근데 그 시련의 기간이 거치면은 하나님께서 영원한 축복을 주는데 아주 보석집에 보석 도성을 준다 이 말이죠. 이거는 천년왕국의 축복도 되고 또 무궁세계 가서도 보석집에 살게 되고 보석 도성을 나라로 받게 된다는 것이 계시록 21장 약속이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그러한 완전한 축복을 영원한 축복을 여기 주신다는 겁니다. 이 말씀이 얼마나 이게 참으로 소망이 갑니까? 그래서 화려한 이러한 왕궁 도성까지도 받게 되는 것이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입맞은 신혼 4,000명은 아들의 명분을 얻어서 나라를 기업으로 받는 것이고 그 도성 하나가 나라를 이루어서 나라를 다스리는 그런 축복을 영원한 축복으로 받게 된다. 이것이 언약의 말씀이다 이 말입니다. 15절입니다.
그들이 모일지라도 나로 말미암지 아니하는 것이니 누구든지 모여 너를 치는 자는 너를 인하여 패망하리라. 누구든지 이들을 대적하는 자는 다 패망할 것이고 예수의 피로 산 백성들인 우리들을 대적하면 망한다는 것은 이게 바로 인간론의 말세 사변을 통하여 이제 마지막 복음을 전할 때 순종치 않으면 세대를 갈 수가 없고 순종하면 세세를 가게 되는데, 이거는 절대적인 역사라 심판주의 역사는 이제 순종치 않은 자에게는 긍휼이 없다. 이걸 말씀하는 겁니다. 이런 성경이 많죠. 이사야 60장 12절에 보면 너를 섬기지 않은 백성과 나라는 파멸하리니 그 백성들은 반드시 진멸되리라 이랬겠죠. 이것이 바로 심판주의 역사 때는 마지막 말씀의 빛으로 세상에 경고의 말씀을 드릴 때는 순종치 않은 자는 용서가 없다 이 말입니다. 이거 잘못 가르쳐서 하나님이 후3년만에서도 또 복을 받는다 이렇게 가르치는데 그건 맞지 않습니다. 전삼년만에서 알고가 쭉정이 가르치면 갈라지면 이제 순종치 않은 자는 후3년 만에 빠지고 후3년 만에는 짐승의 표를 받게 되고 짐승의 표를 안 받는 자는 누구든지 다 죽이죠. 그 짐승의 표를 받으면 심판의 대상자, 멸망의 대상자가 돼서 완전히 멸망이 오는 겁니다. 그래서 대접재앙 때 기름 받다가 아마겟돈 때 악인과 전멸당하고 남은 자 남은 백성으로 세세 축을 이루는 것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다. 이렇게 믿으셔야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히 깨닫는 것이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이때 이제 하나님께서는 이런 용서 없는 세상의 심판이 있을 것을 뭐라고 표현하셨느냐. 16절 17절입니다. 숯불을 불어서 자기가 쓸만한 기계를 제조하는 장인도 내가 창조하였고 파괴하며 진멸하는 자도 내가 창조하였은즉 물을 너를 치려고 제조된 기계가 날카롭지 못할 것이라. 물을 일어나 너를 대적하여 송사하는 자는 내게 정죄를 당하리니 이는 여호와의 종들의 기업이요 이는 그들이 내게서 얻는 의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무리 사람이 이제 제조한 날카로운 기계라도 해치 못할 일이 있다 이렇게 된다 이 말이죠. 하나님께서는 무기를 발달시킨 이유는 왜 발달시켰다 그랬습니까? 그는 하나님께서 계시록 18장에 한 시간에 바벨론을 불태운다 그랬죠. 그 무기가 지금 다 나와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면 날카로운 기계인데 이것이 쓸만한 기계인데 이것은 핵무기를 얘기한 것이죠. 그래서 핵무기로 말미암아 세상을 멸망시킬 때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은 그 피해도 당치 않는다. 이 약속을 한 겁니다. 마치 다니엘의 세 친구가 풀무불에 7배나 되는 풀물에 들어가도 머리털 하나 상하지 않았다는 것처럼 보호하는 역사가 있다는 걸 보여준 것이죠. 근데 이 기계에 대해서 좀 여러분이 한번 생각해 볼 일이 있습니다.
이걸 내는 것이 이제 에스겔서 9장 1절 2절인데요. 그가 또 큰 소리로 내 귀에 외쳐 가라사대 이 성을 가난한 자들로 각기 살육하는 기계를 손에 들고 나오게 하라 하시더라. 내가 본즉 여섯 사람이 북향의 은문길로 쫓아오는데 각 사람의 손에 살육하는 기계를 잡았고 그 중에 한 사람은 가는 베옷을 입고 허리에 서기관의 먹거리를 찼더라. 그들이 들어와서 놋제단 곁에 섰더라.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인간 종말이 뭐냐? 다섯 나라의 강국이 나타나는데 다섯 사람을 여기 다섯 나라의 강국을 여기 살육하는 기계를 가지고 나왔다 그랬죠. 살육하는 기계가 바로 이게 핵무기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5대 강국인 유엔 안전보장이사회가 대부분 핵무기를 가지고 있죠. 그 말씀을 이야기한 것이죠. 이게 인간 종말에 되어질 일인데요. 근데 한 사람이 또 더 있는데 한 사람은 가는 벼슬을 입고 허리에 서기관에 먹거리를 찼다 그랬죠. 이건 이제 문서 사명을 통하여 하나님의 비밀을 밝히는 종이 나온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2차 세계대전 후에 그렇게 됐죠. 2차 세계대전 이후에 이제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다섯 강국이 나타났고 또 말세 사명이 나타나서 이제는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이러한 복음의 비밀을 알리고 지금도 여러분이 죽지 않고 쇠쇠하고 주가 변형치 않은 기록 10장 6절에 영원한 복음의 말씀을 다림질의 말씀으로 지금 전하는 것이 이게 먹거리를 찬 서기관의 사명이다. 이것은 문서운동을 통하여 하나님의 비밀을 알게 하시고 그 비밀대로 이제 온 세상에 전파돼서 순종하는 자들은 복을 받고 순종치 않는 자는 멸망을 당한다는 것이 하나님의 방법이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바로 잘 믿어야 될 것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살육하는 기계가 날카롭게 되지 못한다는 것처럼 핵무기가 터져도 이제는 보호받는 사람들은 순종하는 자들이 이비처 보수를 인도받아서 환난 재앙의 날에 하나님의 보호를 받음으로 이제 피해를 당치 않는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핵무기가 터지는 광경을 이사야 33장 11절 12절은 이렇게 표현했죠. 너희가 겨를 잉태하고 집을 해산할 것이며 내 호흡은 불이 되어 너희를 삼킬 것이며 민족들은 불에 굽는 햇돌 같고 비어서 불에 사는 가시나무 같으리로다. 이렇게 되어 있죠. 이것이 이제 바로 핵무기가 터짐으로 민족들이 불에 굽는 햇돌같이 된다. 그래서 다 멸망을 당했다가 온다. 아마겟돈 때 이게 이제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여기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의 의를 통하여 이루어진 역사가 영원히 변치 않는 완전한 개혁이 이루어지게 되는데 새 시대가 온다는 것을 말씀하는 것이죠. 그래서 천년왕국에 이제 축복을 또 받게 하시고 참 천년왕국 후에 백보좌 심판을 통하여 영원 무궁세계까지 하나님 약속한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그러한 영원한 언약을 하나님은 파하지 않는 분이다.
언약의 말씀을 반드시 지키는 분이다. 이걸 강조한 거죠. 그래서 이것은 또 순종한 자들에게는 자손 만대 축복을 누릴 것을 자손이 크게 번성할 걸 여기 약속하셨죠. 그래서 지금은 이제 민족적인 그러한 축복도 있지만 가족적인 축복으로 나타나서 자손 만대 축복을 누리느냐, 또 순종치 않음으로 가족적인 전멸을 당하느냐 하는 것이 인간 종말의 심판이다. 지금까지는 개인적으로 영혼구원 받아서 천국 가는 것이 지금까지 구원이었지만은 재림의 주님이 오실 때는 죽지 않고 세세하고 주님 함께 하시는 건데 자손 만대 축복으로 가족적인 축복을 받게 된다는 것도 또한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다. 이걸 여기서 말씀하셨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은 이 시대에 이러한 영원한 복음을 잘 믿음으로 자손 만대 축복을 누리는 복된 종들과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새 노래 19장을 한 장 불러드리겠습니다. 왕국 건설 복이 있네 영원한 나라, 이 나라의 기쁜 소식 온 천하에 전파되어 피로 산 백성된 자들아 때는 왔다 우리의 때 죽음 없는 평화의 왕국 살아서 보리. 우렁차게 소리 높여 개가 부르자 십자가의 승리에 깃발 아래 뭉쳐서 돌진하여 부르자. 강하고도 위대하다 다윗의 왕국 세세 왕건 거룩한 성 황금보석 진주문에 들어갈 성도의 자격은 굳게 서서 진리 안에 숨은 보화 가득한 창고 열어놓았네. 우렁차게 소리 높여 개가 부르자 십자가의 승리에 깃발 아래 뭉쳐서 돌진하여 부르자. 강도하고 강한 마귀 멸망케 할 자 말씀에 칼 입에 물고 백마 타고 돌진한다. 자유로운 평화의 용사라 승용사 이천지가 무너져도 진리의 용사 넘어서 살리. 우렁차게 소리 높여 개가 부르자 십자가의 승리에 깃발 아래 뭉쳐서 돌진하여 부르자.
환란 온다 낙심 말라 이 고개 넘어 아름답게 간식할 땅 화려하고 빛나는 성 왕권에 받게 될 면류관 쓰게 되리. 악한 무리 괴롭혀도 면류관 쌍국 크게 되리라. 우렁차게 소리 높여 개가 부르자. 십자가의 승리에 깃발 아래 뭉쳐서 돌진하여 부르자. 아멘.